안녕하세요. 남자친구와 파혼을 결심한 30대 여성입니다. 사실 파혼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식만 안 올렸다 뿐이지 주변에 알만한 사람들은 저희가 동거 중인 걸 알고 있었거든요. 아무튼 그래도 이혼이라고 하기엔 그건 그것대로 말이 안 되니 파혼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만 괜히 제가 거짓말을 하는 기분이 들어 찜찜하네요. 아무튼 서두가 길었는데 파혼을 하게 된 이유는 남자친구 어머니가 저를 마치 무슨 노비 부리듯 드셨거든요. 남자친구는 아무런 도움이 되질 않았고요. 남자친구하고는 대학교를 같이 다닌 친구 사이였어요. 다만 그 당시에는 서로를 남녀 사이로 본 건 아니고 그냥 불러내서 술 한잔하기 좋은 친구 정도였죠. 하지만 졸업 후에 자연스레 연락이 끊어졌고 이후로 남자친구는 어땠는지 몰라도 저는 그다지 남자친구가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다던가 그런 건 없었네요. 그리고 그렇게 몇 년이 지나 지독히 추웠던 연말이었는데 몇몇 친구들의 주도로 대학 친구들끼리 모이는 자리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우연히 남자친구와 다시 재회하게 되었죠. 저희는 서로 신기하다 반갑다 소리를 연발해대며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는데 솔직히 말도 잘 통하고 유머 코드도 맞고 그리고 며칠 뒤 남자친구가 점심이나 먹자며 저에게 연락을 해오면서 그렇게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그러다 사귄 지 1년쯤 되었을 무렵 원래 인테리어 회사에 다니던 남자친구가 뜬금없이 장사가 하고 싶다고 하대요. 그리고 저도 그 무렵 다니던 회사 상황이 어려워지면서 이직을 해야 하나 어째야 하나 고민이 많았고요. 하지만 둘 다 모아둔 돈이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직장 다니는 사람들끼리 늘상 하는 얘기처럼 아, 회사 때려치고 장사나 할까 이 정도의 푸념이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저는 저 나름대로 이직을 준비하고 있었고요. 그런데 그런 이야기가 오간 지 두세 달이나 되었을까? 남자친구가 자기 어머니가 돈을 대준다고 하셨다면서 저더러 같이 장사를 해보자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처음에 남자친구가 웬 헛소리를 하나 싶어서 장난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때 생각만큼 이직이 쉽지 않아 스트레스가 심하던 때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자기가 왜 이런 걸로 장난을 치겠냐면서 진심이라고 자기가 가게를 차릴 거니까 저더러 같이 하자는 거예요. 자기가 월급은 넉넉히 챙겨주겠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이후로도 남자친구가 한 달 가까이 저를 끈질기게 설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남자친구가 차린 가게에서 같이 일을 하게 되었네요. 하지만 장사라는 게 자리 잡기까지 하루 이틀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물론 그렇게 쉽게 생각한 것도 아니었지만 제 말은 정말 시간이 오래 걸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장사가 안 돼서 남자친구가 힘들어하는 게 제 눈에 보이는데 막말로 제 입속만 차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월급은 다른 아르바이트생들과 똑같이 최저임금으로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남자친구의 여자친구라는 이유로 책임감은 아르바이트생들만큼 가질 수가 없었죠. 그러니까 의식은 주인의식을 가져야 하는데 돈은 아르바이트생들하고 똑같이 받고 일은 더하고 그래도 그때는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자리를 잡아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미래를 함께 그려나가야 하니까. 그래서 제 희생이 당연한 거라 생각한 거죠. 그리고 실제로 남자친구도 고생을 많이 하긴 했어요. 남자친구는 가게에서 먹고 자고 하는 일도 마다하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그렇게 반년이 지나도록 가게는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했고, 한마디로 밑빠진 독에 물 붓기 마냥 돈만 계속 들어갔다고 해야 할까요? 그러다 하루는 남자친구가 이럴 게 아니라 우리 같이 사는 게 어떻겠냐 묻대요. 당시 남자친구도 저도 각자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는 월세로 저는 전세로 자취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더 꼬치꼬치 묻지 않고 그러자고 했어요. 비록 제대로 된 프로포즈는 받지 못했었지만 그래도 같이 장사를 시작한 이후로는 언젠가 결혼을 하게 된다면 둘이 하는 거라고 서로 인지하고 있었기에 그때는 오히려 돈도 아낄 겸 동거를 하는 게 당연하단 생각도 들었거든요. 물론 동거 생활이 이렇게 길어질 줄도 몰랐고 결국 이렇게 파혼하게 될 줄 알았다면 처음부터 시작하지 않았을 일이었지만요. 그런데 이때를 기점으로 남자친구 어머니의 지나친 간섭이 시작되었습니다. 비록 장사도 같이 하고 동거도 시작하긴 했지만 엄연히 저희는 부부가 아니고 장사에 있어서도 솔직히 저는 지분도 하나 없었는데 어머님이 저한테 바라시는 게 참으로 많으시더라고요. 일단 남자친구가 어머님의 자본으로 장사를 시작했다는 이유로 어머님은 가게에만 오시면 저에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여기 치워라 저기 치워라. 그리고 가끔은 제가 일하는 게 답답해 죽겠다며 당신이 일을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주시겠다고 주방에 들어오시는 일도 있으셨는데 그때마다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저나 남자친구는 아무리 장사가 안 되더라도 양심을 속이지는 말자는 주의였는데 어머님은 저희더러 배떼지가 불렀다며 손님들이 남기고 간 잔반을 재활용하길 바라셨고 뿐만 아니라 청소용으로 쓰던 고무장갑을 끼시곤 식재료 손질을 하려고 하시질 않나. 제가 차마 다 적을 순 없지만 정말 상상 초월의 일들을 하려고 드셨거든요. 그래서 보다 못한 제가 그렇게 하지 마시라 한마디 하면 네가 누구 덕에 여기서 이렇게 일을 하는 줄 아느냐면서 폭언도 마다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아닌 게 아니라 제가 남자친구와 같이 일한 지 2년 만에 그만두겠다고 통보를 했어요. 이제라도 다시 새 직장을 찾던지 알아서 살 길을 찾을 테니 어머님하고 둘이 장사를 하던지 하라고 더는 못 해먹겠다 했죠. 그러자 남자친구가 자기가 어머님하고 금전적 관계도 정리를 할 거고 그동안 고생한 거에 대한 보상을 해주겠다며 저더러 다시 한 번만 생각해보라대요. 그리고 솔직히 2년쯤 되었을 땐 가게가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거든요. 매상도 많이 늘었었고요. 게다가 남자친구가 자기가 다 미안하다며 저자세로 나오니 제 마음이 흔들렸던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결국 가게에 남기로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그간 고생한 데에 대한 보상이라며 돈도 2천만 원 주대요. 그런데 솔직히 처음에 받았을 땐 기뻤거든요. 하지만 이내 내가 계속해서 군소리 없이 일을 했다면 이 돈은 안 줬겠지 하는 생각에 좀 착잡한 마음도 들긴 했어요. 아무튼 남자친구는 얼마 지나지 않아 처음에 어머님께 빌렸던 돈도 다 갚았고요. 그래서 이제 한시름 덜었다 싶었습니다. 적어도 먹고 사는 문제로 어머님이 유세 떠는 일은 안 봐도 되겠구나 싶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다 마무리가 되었다 싶었을 무렵 어머님께서 저에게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그리고는 당신 아들과 진짜로 결혼 생각이 있는 건지 뭐 그런 걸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대로 말씀드렸어요. 가게가 이제 막 잘 돼가고 있으니까 당장 식을 올리진 못하겠지만 결혼은 할 거라고요. 그랬더니 그러면 너 나한테 잘 보여야 되는 거 알지? 그러시는데 좀 어이가 없었죠. 그리고 그런 대화가 오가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 저는 남자친구와 가게 매상 문제로 크게 다투게 되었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죠. 저더러 어리석다 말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사실 가게를 시작할 때 이미 제 돈이 들어간 것도 아니었고 남자친구가 어머님께 돈을 빌려다 하는 상황이었으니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남자친구를 전적으로 믿었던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제가 가게 카운터 정리를 하다가 세금 관련된 서류를 보게 되었고 거기서 뭔가 이상하단 사실을 눈치채게 되었죠. 전 직장에서 회계 쪽에 있다 보니 그런 게 눈에 좀 빨리 들어왔거든요. 아무튼 남자친구가 그간 저에게 매상을 숨겨왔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제서야 어쩐지 그간 왠지 이상하다 생각하고 찝찝하게 느껴졌던 부분들이 납득이 가대요. 가게는 전에 없이 바빠지고 있었는데 왜 매상은 늘 그 자리였는지. 저는 남자친구에게 당장이라도 전화를 해서 따질까 하다가 그랬다간 변명거리를 생각해낼 시간만 주게 될 것 같아 그저 그가 돌아오길 기다렸습니다. 당시 남자친구는 잠깐 병원에 간다며 자리를 비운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1시간쯤 지났을까? 정말이지 그 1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생각들이 머릿속을 헤집던지. 아무튼 돌아온 남자친구 앞에 제가 아무 말 없이 그 서류들만 내밀었습니다. 그리곤 설명해보라니까 처음엔 오히려 못 낀 놈이 썩낸다고 이게 뭔데 다짜고짜 이러냐면서 짜증을 내더니 급기야는 그 서류들을 쓰레기통에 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냐고 알겠다고 그럼 앞으로 혼자서 어디 한번 잘해보라고 하곤 앞치마를 벗어던졌어요. 그러자 남자친구가 또다시 저를 잡고 늘어지면서 왜 이러냐면서 자기가 설명을 다 해주겠답니다. 그리곤 기껏 한다는 소리가 결혼자금으로 돈을 따로 모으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니, 아무리 결혼자금이라도 그렇지 나는 그 코딱지만한 월급을 쪼개 써가며 따로 모으고 있었는데 만약에 제가 끝까지 모르고 있었다면 막말로 결혼할 때 나는 이만큼이나 모았는데 넌 그동안 뭐 한 거냐며 절 비웃었을지 누가 알겠어요? 정말이지 황당해서 뭐라 할 말이 없더라니까요.
아무튼 결국 그렇게 남자친구가 저 몰래 빼돌린 돈이 얼만지 계산하여 그 절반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리고 더는 남자친구에게 신뢰가 가지 않아 가게 일에서 손을 떼야겠다는 생각이 확고해지기 시작했죠. 그런데 그런 제 속도 모르고 지난달 어머님이 만나자 하시더니 이번에 가게를 하나 더 내려고 하신다면서 저더러 그 가게에 가서 일을 좀 해야겠다는 거예요. 새 가게를 낸다는 이야기도 처음 듣는 이야기였고 제가 왜 거기 가서 일을 해야 한다는 건지 납득이 되질 않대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게 다 무슨 말씀이시냐 되물었더니 저더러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면서 남자친구에게는 아래로 2살 어린 남동생이 있는데 그 남동생 앞으로 가게를 차려주실 거라는 거예요. 뭐 어머님 재산으로 어머님 자식 가게 차려주신다는데 제가 왈가왈부할 문제는 아니니까 그거에 대해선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그러시구나 하고 말았죠. 그런데 저더러 거기 가서 일을 하라는 건 제가 무슨 노비도 아니고 여기 있으라면 있고 가라면 가나요? 게다가 제가 단번에 못 간다 하려다가 혹시나 싶어 돈은 얼마나 주실 거냐 물었더니 주긴 뭘 얼마나 주냐면서 어차피 너 내 아들하고 결혼할 거 아니냐, 그럼 한 가족인데 무슨 돈 타령이냐, 오히려 절 이상한 사람 취급을 하시대요. 어이가 없었죠. 어머님은 제가 남자친구랑 가게 열고 몇 달, 아니 거의 1년 넘게 정말 고생고생한 거 옆에서 다 보셨거든요. 그런데 이젠 아예 저를 공짜로 부려먹으시려 든다는 게 아무리 어머님이 저보다 어른이라지만 괘씸하고 불쾌하고 화도 나대요. 그래서 됐다고 했어요. 제가 무슨 자원봉사하는 사람도 아니고 제가 왜 무임노동을 하느냐고 못한다고 했죠. 그리고는 먼저 일어나겠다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니 너 내 아들이랑 결혼하기 싫어? 지금 내가 네 시어머니 될 사람인데 이따위 싸가지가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그러시대요. 그래서 저도 제가 어머님 며느리 될 사람인데 이렇게 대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냐고 한마디 받아치곤 먼저 카페에서 나와버렸네요. 집으로 오는데 속에서 부글부글 화가 끓더라고요. 아니 나를 뭘로 보셨으면 저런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실 수 있나 싶기도 하고 내가 그렇게 남자친구랑 결혼 못해 환장한 애로 보였나 싶기도 하고 아무튼 여러 가지로 속이 뒤숭숭한 게 여기가 끝이다 싶었죠. 게다가 집에 도착하니 남자친구가 이미 어머님이랑 통화를 했는지 언짢은 표정으로 절 보는 거예요. 저도 그런 남자친구를 보니 꾹꾹 눌렀던 화가 막 터져나오고 그래서 쓸데없는 소리 할 거면 말 걸지 말라고 먼저 한마디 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가 정말 자기 어머니한테 왜 그러냐면서 형수 될 사람이 시동생 좀 도와주는 게 그렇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냐며 짜증을 내대요. 아, 솔직히 100번 양보해서 남자친구라도 저한테 미안해하고 어머님이 경우가 없으셨다 뭐 그런 말이라도 한마디 했으면 저도 나름대로 좋은 쪽으로 어떻게든 생각해보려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남자친구의 글러먹은 태도에 저도 마음이 완전히 돌아서 버렸죠. 그래서 나 내일부터 가게 안 나갈 테니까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여기서 지금 네 짐도 당장 빼라고 했고요.
다행히 남자친구도 저에게 질린 건지 상황이 짜증났던 건지 욕을 퍼부으며 짐을 뺐고 그렇게 순식간에 저희는 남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한 2주 동안은 뭐랄까 허망했어요. 그간 해온 노력에 비해 제 손에 남은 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았거든요. 법적으로 싸웠으면 뭐라도 뺏어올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땐 그렇게 할 의욕도 나질 않았고요. 하지만 언제까지 쓰러져 있을 순 없었으니 저는 남자친구와 헤어진 지 꼬박 한 달 만에 그간 결혼자금이랍시고 모아둔 돈으로 제 가게를 열기로 했습니다. 불현듯 남자친구도 열심히 했지만 저도 죽어라 해온 게 있었고 그 과정에서 배운 바가 있었으니 혼자라고 왜 못하겠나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부딪혀보자 그렇게 된 거죠. 그리고 그렇게 발품을 팔아 정확히 2주 만에 개인적 사정으로 가게 전체를 넘기겠다는 사람을 만났고 저는 그걸 그대로 인수받아 약간의 손만 본 끝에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운이 좋았다고 해야 할지 아니면 노력의 결실인지 가게는 2달 만에 많이는 아니어도 단골 손님이 생길 만큼 자리를 잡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제 소식을 알게 된 건지 하루는 남자친구 어머니가 오셔서 아주 깽판을 치셨습니다. 무슨 제가 산업 스파이라도 된 것 마냥 제가 남자친구 가게 레시피부터 기밀을 빼갔다면서 난리도 아니었죠. 어이가 없어서 레시피나마나 전부 다 처음부터 같이 만들었는데 그게 어떻게 제가 빼앗은 게 되나요? 이후로도 몇 번이나 어머님의 헛소리가 반복되어 결국 지금 접근금지 신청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얼마 전에야 알게 되었는데 남자친구는 저랑 헤어질 때만 하더라도 자기 혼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을 줄 알았나 봐요. 어머님까지 도와준다고 나서셨던 모양이니까요. 하지만 오히려 그게 악수가 되어 손님들이 위생과 맛에 대해 불만을 제기하기 시작했고 그런 와중에 멀지 않은 곳에 제가 새 가게를 오픈했단 소문이 나면서 제가 반사이익을 얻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어머님은 그게 전부 다 제가 무슨 계략이라도 꾸며서 된 것처럼 제 탓을 하셨던 거고요. 참으로 갑갑한 일이었죠. 아무튼 결국 엊그제 듣자 하니 남자친구 가게는 거의 반토막이 난 상황인가 본데 제가 알게 뭘합니까? 불쌍하지도 않아요. 아쉬운 건 더더욱 없고요. 물론 그 가게에 제가 애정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제 청춘의 일부를 갈아 넣었던 곳인데 어째서 아무런 마음이 없겠어요? 하지만 덕분에 또 많이 배우고 교훈도 얻었고 이렇게 제가 제 두 발로 우뚝 서게 되었으니 그걸로 만족하렵니다. 한 가지 바라는 바가 있다면 남자친구가 어머님 원망을 많이 하고 저를 놓친 걸 많이 후회했으면 좋겠다는 거. 좀 유치한가요? 그래도 어쩔 수가 없네요. 아무튼 저는 저대로 또 저만의 인생을 그려나가기 위해 오늘도 내일도 열심히 달려볼 생각입니다.